안녕하세요. 오늘 어, 금요일인데 지금 사월 삼일이죠. 어, 어저께까지는 이제 큰 틀 안에서의 두 번째 증거까지 끝냈고, 오늘부터 이제 세 번째 증거, 즉 큰 틀 안에서의 세 번째 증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세 번째 증거에 대해서는 사실 이제 예배에 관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 구원하는 믿음은 거룩한 예배를 드릴 때 모든 은혜를 활용하려고 항상 노력한다라고 이제 그 존 오웬이 그 주제를 가지고 잡아요. 그래서 이 구원하는 믿음이 이제, 어, 이제 역사할 때 이 세 번째 방법은요, 사적으로나 또는 공적으로나 거룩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 때 모든 은혜를 활용하려고 항상 노력하는 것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여러분도 아시, 아, 이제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구원하는 믿음이라는 것이 그냥 죽은 것이 아니거든요. 죽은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즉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을 찬양하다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죠. 물론 우리가 입으로 찬양할 수도 있지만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을 높이는 praise him, 그러니까 그분을 높이는데 바로 이 예배를 드린다 할 수 있어요. 그게 이제 사적이나 공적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사적으로나 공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높일 때 우리의 모든 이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안에서 역사하게 하시고 또한 활용하기 위해서 항상 하나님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것을 보게 하고 또한 구하게 하고 또한 찾게 해서 그것을 얻으려고 그것을 가지려고 부단히 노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적인 은혜를 합당하게 활용하는 것이 바로 믿음과 영적의 복종의 시금석이다라고 또는 오웬은 표현해요. 이러한 이 예배가 사실은 실질적으로 우리의 내면에서부터 일어나야 되고요. 그게 가장 어려운 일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오웬은. 그래서 이제 우리 안에서부터 변화가 되고 우리 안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휩싸여 정말 우리 내면에서부터 주님을 추구하는 원리가 분명히 이 예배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이것이 없으면, 이러한 즉 구원하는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항상 그냥 어, 추구하지도 않고 또한 실질적으로 이러한 생명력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어, 그래서 사실 이것이, 이것이 없으면 영혼 안에 생명이 없다라고 단호하게 오웬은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들을 우리가 이제, 어, 올바로 하려면 두 가지 인간들이 잘못하고 있는, 즉 스스로 미혹에 빠지게 되는, 어, 원리를 두 가지 이야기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겁니다. 첫 번째는 의무를 늘리거나 의무만을 열심히 이행하는 잘못이다라고 표현해요. 자, 여-, 이것은 내, 우리의 내면과 상관없이 어떤 도덕적인 일 또는 우리 책임적인 일, 우리의 의무에 대해서 열심히 무엇인가 이행하는 것만 얘기하는 것이에요. 사실 위선자들이 시대를 막론하고 이러한 식으로 자기 스스로를 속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사야 오십팔 장 이 절에서 삼 절 내용을 가지고 존 오웬은 얘기해요. 이사야서 오십팔 장 이 절에서 삼 절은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시지 아니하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지금 이 구절이 뭐냐면 이 위선자들에 대한 얘기예요. 하나님을 찾는 듯하지만 어떻게 해요? 자기가 정말 참된 하나님께서 보시는 금식이 아니라 정말 여러 가지 세상 것을 찾으며 그러면서 자기는 금식한다라고 얘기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죠, 사실 그건. 그렇죠? 그렇지만 그렇게 보이는 사람들. 그래서 이제 로마 카톨릭이 이제 복음에서 떠난 것을 은폐하기 위해서 이러한 외형적인 것들을 그럴싸하게 꾸민다라고 오웬은 표현합니다. 물론 당연히 오웬 시대에는 로마 카톨릭들을 굉장히 어, 어떻게 보면 그들과 대치됐고 또한 그들의 가르침에 대해서 굉장히 반대했기 때문에 당연히 오웬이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들은 이제 의무를 끊임없이 이제 늘립니다. 내가 해야 할 일, 내가 무엇이 어, 선하게 도덕적으로 하, 하, 할까 등을 계속해서 의무를 늘리고 또한 그런 의무들을 신뢰하고 또한 자랑도 합니다. 근데 겉으로는 매우 양심적일 수 있게 보일 수 있겠죠? 또한 의무들을 이행하는 척하면서 어떻게 할까요? 자랑하겠죠. 근데 실제적으로, 실제적으로는 자기 자신 안에 어떤 정욕, 욕구를 따라 살게 되고 죄를 서슴지 않게 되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까지 그들은 마음대로 하면서 자기 자신들이 거기에 미혹되고 속아가면서 스스로 속여요. 그렇게 속여가면서도 자기는 괜찮다 하는 자들이 바로 이 위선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위선자들은 특히 가정생활과 공공생활에서 의연히 태도로 의무를 이행할 수 있고요. 또는 종종 그렇게 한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좋은 아빠가 될 수 있고 좋은 남편이 될 수 있어요. 좋은 부인이 될 수 있어요. 좋은 엄마가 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하나님 앞에 참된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면에 하나님의 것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것을 추구해야 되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 것이 있어야 되고 부단히 세상 것을 밀어내고 오직 하나님 것만 바라보는 바라보고자 하고 우리의 내면에서 하나님의 것을 즐거워하는 그러한 원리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어, 위선자들은 자신들의 이러한 정욕과 태만이 드러나지 않도록 어떻게 할까요? 계속해서 의무를 더합니다. 또한 의무를 이행하는 척해요. 그래서 뭐로 이제 내 자신을 가리려고 하고 나는 신앙이 있다라고 그것을 이제 하죠. 의무예요. 내가 열심히 어떤 도덕적인 의무를 열심히 하는 일에 내 모든 표면적인 걸 가리는 거예요. 내면적인 원리를. 그래서 이 내면적인 원리를 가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우리의 마음에 더럽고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들이 있을지라도 그들은 스스로 속아 자기는 괜찮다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은사만을 의지하여 의무를 이행하는 잘못이 바로 어, 존 오웬이 얘기하는 스스로 잘못을 저질러서 미혹하게 되는 이 두 번째 원리에게 은사만을 의지하여 의무를 이행하는 잘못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구원하는 믿음과 아무런 상관이 없죠. 왜 그러냐면 이런 행위만으로 만족하는 사람은요, 형식주의에 치우칠 수밖에 없고요. 또 모든 은혜의 사역을 훼손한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영혼은 돌이킬 수 없이 더욱더 강팍해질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이 은사를 가지고 있다 해서 구원받은 자들이 아니죠. 근데 그 착각하게 돼요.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사라고 생각하고 자기들은 교만해지면서 오히려 교만해지고 마음이 강팍해지고 오히려 하나님의 실질적인 은혜가 무엇인지 모르고 은혜로 은사, 이제 본인이 은사를 얻었다고 해서 이제 어, 자기는 신앙 있는 자로 착각하게 돼요. 그게 이제 오늘날의 신비주의자들이에요. 또는 오늘날의 어, 뭐 신사도 운동하는 자들, 그렇죠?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어, 은사를 받았다고 해서 성경에서는 그들이 어, 거듭나지 않았다는 걸 증거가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방인 발람 선지자도 마찬가지죠. 그는 하나님의 신이, 여호와의 신이 그에게 임해서 예언을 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또한 가룟 유다도 같이 다른 제자들과 같이 나가서 귀신도 쫓고 병도 고쳤어요, 여러분들. 그런데 그들은 아무런 하나님과 상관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게, 만약에 이렇게 은사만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마음이 강팍해요. 그리고 교만해요. 그것 가지고 그들은 신앙이라고 생각하고 자기가 무엇인지 신령하게 된 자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믿음이 있는 자들은 믿음이 진실하게 되면 이 은혜로 참되고 살아있는 마음으로 예배의 모든 의무를 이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진실되죠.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것을 쫓아요. 즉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에 일치하려고, 그 아름다운 선하심에 일치하려고. 그래서 내 마음과 생각의 의도가 동기가 목적이 잘못돼도 내가 굉장히 괴로워하게 되고 힘들어하게 되고, 어떻게든 동기와 목적과 의도 자체가, 그리고 그거를 해나가는 모든 과정 자체가 거룩함에 거룩함으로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손으로 사로잡혀서 하고자 하는 그러한 실신, 신실된 마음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을 높이는 원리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만일 그렇지 않으면 이러한 믿음은 영원히 그러한 의무를 통해서 만족이나 안식을 얻도록 허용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자, 내가 믿음이 있어요? 만약에 내 영혼이 그렇게 하나님의 것을 쫓지 못해요? 그러면 우리 마음에는 항상 안식이 없게 돼요. 진짜 믿음 있는 사람들은요. 진짜 거, 마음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그 거룩이라는 것을 심어준 사람들은요, 정말 그 거룩한 것을 쫓게 되지, 절대로 그냥 자기의 어떤 의무만으로 자기를 이렇게 감싸거나 아니면 흉내내거나 아니면 그것으로 자기가 무엇인가 된 것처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더러운 것들을 자꾸만 이 참된 믿음 있는 자들은 이 거룩함으로 인해서 자꾸만 더러운 것을 자꾸만 벗어버리려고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은혜를 올바르게 활용하려고 노력하지도 않는다면 이건 문제겠죠. 근데 거룩한 사람들은, 믿음 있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은혜를 올바로 활용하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합니다. 근데 반대로 사람들은 진심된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온 힘을 가지고 주님을 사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또 주님을 찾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잠시 하다가 안 되니까 포기해버리고, 또한 뭐 그게 안 되니까 이제 행위로 이제 자기가 선행을 했잖아, 나는 이렇게 하고 있잖아 라는 것을 내세워서 자기를 커버하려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단지 의무만을 행하는 것을 사실 구원하는 믿음이 없다는 확실한 증거다라고 얘기합니다. 오웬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행위로 그 여러분의 더러운 것, 여러분이 하나님을 쫓지 못하는 것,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에 옳지 못하는 것을 어떠한 것으로 포장하려고 하면 백 퍼센트 그건 믿음이 없는 자예요, 여러분들. 믿음이 없다는 증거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이것을 올바로 알았으면 좋겠고요. 이제 내일은 사실 구원하는 믿음을 옳게 활용하지 않는 결과, 그래서 많은 사람이 파멸로 몰아가는 해악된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 여러분들 정말 참된 믿음은 그 거룩함, 그 의로움, 선함에 있어요. 그래서 주님의 것을 쫓게 돼요. 하늘의 것을 쫓게 돼요. 뭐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만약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로서 정말 연합한 자면 여러분들 분명히 연합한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쫓아가는 자들이고 그걸 닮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의 것을 좋아하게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늘의 것을 좋아하지 않고 내 생각과 내 마음이, 사실 어떻게 보면 내 생각과 마음이라는 것은 사실 저는 영혼이라고 표현할게요. 전인격이라고도 해요. 전인격이 주님을 찾고 하늘의 것을 찾지 아니하면 문제겠죠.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한 교회 나가서 예배를 드리면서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된다면 계속해서 우리는 어떨까요? 성경을 읽고 또한 기도를 하고 교제를 나누는 자들, 즉 은혜의 수단 안에 있는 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더욱더 자라가겠죠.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려고 하겠죠. 하나님 앞에 더욱더 이끌려서 정말 그분의 은혜를 내가 우리의, 우리의 영혼 안에서 우리 영혼이 그것을 추구하게 되고 정말 전인격이 그것을 정말 바라게 되고 찾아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의 원리예요, 여러분들. 믿음은 전인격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또한 거룩은 우리 안에서 그러한 우리의 속성을 만들어내요. 선하신 속성, 하나님의 것을 추구하도록. 그래서 믿음의 원리가 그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것이 쉬지 않도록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고 그 영광을 보는 즉 우리는 더욱더 확신하게 되고, 구원의 확신이죠. 구원의 확신을 관념적으로 신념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감으로 확신하게 돼요. 그래서 그분의 영광을 보게 될 때 너무나 아름다움에 빠지게 되고, 그분의 영광을 볼 때 정말 내가 도취되고 정말 내가 그걸 붙들려고 하게 되고 내 생각과 내 마음까지 다 장악해서 정말 가치가 있고 위대하고 내 모든 것을 다 빼앗겨버리는 게 바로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영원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게 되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를 붙들어 주시고 정말 우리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깨닫고 하늘의 것을 쫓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에게 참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해주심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들을 영화, 그들에게 참된 진리를 가르쳐 주시고 참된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